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우주총동원의 청춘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정동원의 아빠는 동원이 연예계에 들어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걱정했다. 위험한 상황은 정동원은 TV조선 계약을 마친 뒤 유학을 간다. 당황한 팬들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지인의 폭로에 따르면 탑6 멤버 중 3명이 코로나19에 감염됐다는 소식을 접한 정동원의 아버지는 무척 걱정했다고 한다. 격리와 방역에 대한 규정에도 불구하고 촬영 장소에는 여전히 사람이 많다. 특히 촬영 중에 출연자들은 마스크를 쓰지 않았다. 이것은 코로나19를 연예계로 확산시키고 있다. 정동원에 관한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17일 장민호 소속사 뉴에라 프로젝트는 일공식 팬카페를 통해 장민호는 어제 오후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금일 방역 당국의 안내에 따라 격리시설에 입소했다고 밝혔다. 소속사는 장민호와 밀접 접촉이 있었던 매니저 2명도 자가격리를 실시한다. 확진자와 동선이 겹치지 않은 정동원을 제외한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희재는 방역 당국이 안내하는 지정일까지 자가격리를 유지할 예정이라고 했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방역 당국의 지침에 적극 협조하여 감염 확산 방지에 최선을 다하겠다며 전했다. 장민호를 포함해 최근 뽕숭아학당 녹화에 참여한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은 당시 함께 출연한 박태환의 코로나19 확진에 진단 검사를 받았다. 검사 결과 장민호만 확진 판정을 받았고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은 음성 판정을 받았으나 자가격리를 유지할 예정이다. 다른가 하면 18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시사교양 프로그램 스타 다큐 마이웨이에서는 윤복희의 무대 인생 70주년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윤복희는 미스터트롯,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을 계속 본다. 트로트를 들어보니까 정말 좋은 곡들이 많더라며 트로트에 푹 빠진 일상을 전했다. 그는 우리나라의 가수가 그렇게 많은지도 몰랐고 내 생에 이렇게 가요를 많이 들어본 적이 없다. 미스터트롯, 사랑의 콜센타의 열렬한 팬이다. 그 중에서도 정동원 팬이다 라고 말했다. 이어 동원이가 트로트보다는 발라드를 잘하더라. 목소리가 다르다. 뮤지컬 드라큘라에 나온 노래도 하고 그러는데 너무 잘한다. 그 친구가 뮤지컬을 한다고 그러면 내가 가서 볼 것이라고 덧붙였다. 윤복희는 미스터트롯이 나오기 전까지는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내 기억으로 외색 가요라 그래서 트로트가 정말 천대받았다. 뽕짝이라고 그러면서 천대를 받았다.
그런데 이번에 미스터 트롯이 나오면서 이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발성으로 성악, 국악, 발라드를 하는 사람들이 트로트를 하니까 수준이 달라졌다고 칭찬했다. 그러면서 임영웅 그 친구는 발라드 발성으로 계속 노래를 하는 거다. 장민호 같은 경우에는 소울도 있고 발라드도 있고 다 있는 상태에서 트로트를 하지 않나. 이찬원은 꺾기가 기가 막힌다라며 애정을 드러냈다.